우리는 나면서부터 영혼이 죽어서 태어났어요. 죽었다는 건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진 거예요. 예. 잃어져 있어요. 그런데 구원받을 때 그 죽었던 영혼이 살아났어요. 영혼이 부활한 겁니다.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부활했지만은, 예, 우리가 구원받을 때 내 영혼이 부활한 거예요. 예. 기적이죠. 하나님의 말씀은 기적이 있습니다. 예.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. 예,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. 예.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만물을 다스리는 그 능력이, 예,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렸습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활을 변화시킵니다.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우리가 구원 받았으면은 주님이 내 안에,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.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, 구원받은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. 주님이 내 안에, 내가 주님 안에. 요한복음 14장 20절에 그날에 너희가 내 안에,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걸 너희가 알리라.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 주님은 뭘 하시느냐? 내 마음을 변화시킵니다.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. 하나님의 영이 계신, 성령이 계신다. 같은 말씀입니다. 이제 주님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33년간 다니시다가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셨고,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면은 다시 너에게 와서 그날에 너희가 내 안에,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걸 알리라. 성령입니다. 내가 가면 성령을 보낸다. 주님의 영입니다. 지금은 성령으로 오시 계시죠. 내 안에. 예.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? 예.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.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화시켜요. 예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예수님 십자가에 흘리신 피는 우리가 지은 죄의 대가를 없이 해주셨고, 심판과 저주를 없이 하셨고, 이제 구원받은 사람 마음속에 오신 주님의 성령은 우리의 타락된 그 옛 성품을 변화시킵니다.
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. 새 사람, 새로 창조함을 받은 사람이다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. 이전 것이 뭐예요? 아담 안에서 이어받은 그 옛 성품입니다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예? 그 고물 장사들이 온갖 고물을 모으죠. 예? 쇠붙이는 쇠붙이대로, 유리는 유리대로, 무슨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, 이렇게 종류대로 전부 분리수거해가지고 이걸 모아가지고 어떻게 해요? 그걸 또 불 속에 녹여서 찌꺼기 다 제거하고, 예? 깨끗하게 만들어서 새 그릇을 만듭니다. 새로운 물건을 만듭니다. 그걸 자동차를 만드는 데 사용하기도 하고, 예? 아주 중요한 부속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, 그릇을 만드는 데 쓰고 그러잖아요. 못 쓰는 폐품들을 모아가지고, 예? 새 것을 만들잖아요. 예. 주님은 우리 옛사람을 변화시켜서 새 사람을 만듭니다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자, 적어도 그렇게 간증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구원받은 이후에 당장 천사는 되지는 않아도 변화되는 과정은 반드시 있습니다. 신앙이 성장한다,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변화됩니다. 점점 변화됩니다. 예, 옛 성품은 점점 점점 무너져가고 그 안에 그리스도의 성품이 이루어져갑니다. 새 사람이 그 안에 이루어집니다. 예. 그래서 갈라디아 4장 19절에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내가 다시 해산한 수고를 하노라. 복음전에서 구원받게 아니라고 해산한 수고했고, 구원받은 이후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 위해서 또 해산한 수고합니다. 엄마가 낳느라고 수고하고 키우느라고 얼마나 수고를 해요. 육신적으로 건강하게, 인격적으로 훌륭하게. 응? 그 점점 변화되잖아요. 예. 예. 분명히 우리가 변화돼야 됩니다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! 뭘 어떻게 보여줄 것이 있어야 돼요. 새 것이 되었다.